최근에는 비수술적인 방식으로 전립선 비대증을 안전하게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이 다양해졌는데 그중 하나가 바로 리줌 치료입니다. 요도를 통해 특수기구를 삽입하고 전립선 내부에 작은 바늘을 이용해 고온의 수증기를 짧게 주입하게 됩니다. 이 수증기가 전립선 조직 안에서 응축되면서 열에너지를 전달하고 비정상적으로 커진 조직을 자연스럽게 괴사 및 흡수시켜 전립선 크기를 줄여주는 원리입니다. 쉽게 말해 전립선에 주사처럼 수증기를 주입해 축소시키는 방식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신 마취 없이 국소 마취로 진행되며 요도를 통해 수증기를 주입하는 방식으로 약 20분 정도 소요됩니다. 시술 직후 바로 보행이 가능하고 입원이 필요하지 않아 당일 퇴원이 가능한 간단한 비수술적인 치료이며 기존 수술과는 달리 조직을 절제하지 않기 때문에 출혈 가능성이 낮고 합병증 위험이 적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립선 비대증 치료를 고민하는 분들 중에는 대부분 약물 치료 혹은 수술 치료 두 가지 방법만을 떠올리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두 가지 사이에 해당하는 중간 단계 치료법이 리줌 치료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따라서 약물 치료로 효과를 보지 못했지만 수술은 부담스러운 분들 혹은 빠른 회복과 일상 복귀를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리줌 치료에 대해서도 한 번쯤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